불교신문 허정철 기자는 2025년 12월 1일 근현대 한국불교의 큰 선지식 해안봉수 대선사의 탄신 124주년과 열반 51주기를 기념하는 학술법회가 서울 성북동 전등사 대웅전에서 성황리에 열렸다고 보도했습니다. 빙옥처럼 맑고 고결한 삶으로 불렸던 해안봉수 대선사는 17세에 오도송을 읊고 74세에 생사어시 시무생사, 즉 생사 그 자체가 곧 생사 없음이라는 마지막 가르침을 남기고 원적에 들었습니다. 이번 법회는 전등사 전등설림 회주 동명스님과 전자불전문화콘텐츠연구소 소장 주경스님, 그리고 불교신문 사장 원허스님이 공동으로 주관했습니다. 현장에는 원로 스님과 학자, 불자 등 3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개회식에서 동명스님은 해안 스님의 삶은 백의처럼 정갈했고 7일 정진만 하면 누구나 깨달을 수 있다는 확신을 주셨던 분이라며 그 정신이 오늘의 시대를 밝히는 등불이 되길 기원했습니다. 이날 조계종 종정예하 중봉 성파 대종사는 기신이 이 춘행만국 음군기 2월 인천강, 즉 신심을 일으켜 봄이 온 세상에 퍼지듯 중생의 근기에 응하여 달빛이 천강에 비추듯 하셨다는 친필 휘호를 보내 해안 대선사의 교화 정신을 기렸습니다. 격려사와 축사에서는 원로 스님들이 한 목소리로 해안 대선사의 수행과 교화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공, 무상무원의 해탈문을 관통하신 분, 설정 스님. 50년간 법맥이 이어져 이제야 빛을 보는 시간, 자광 스님. 수행과 자비를 일치시킨 분, 원허 스님. 금강경을 통해 불법을 생활 속에 펼치신 분, 주경 스님. 이처럼 많은 스님들이 해안선사의 교화와 정신을 오늘의 불교에 다시 비추는 시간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한 세기의 어둠 속에서 마음의 빛을 전한 해안봉수 대선사. 그 가르침은 지금 이 시대에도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오늘을 읽다 선재였습니다.